투척과 챔질은 모든 중층인에게 심각한 <laughs> 과제이죠. 네, 너무 무겁게 들어왔나요? 네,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투척에 관한 영상입니다. 챔질도 간단하게 설명이 들어가고요.
소리의 종류가 유지가
현장에서 뜻밖에도 투척이 안 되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제일 안 좋은 습관이 초리대 튕기는 거. 초리대를 튕기면 이 낚시에서 투척 완성도를 끌어올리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네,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초리대는 쓰지 않고요. 그네를 태워야 되는데 이제 하루 이틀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니죠.
그래도 되고
낚시할 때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편납 아래 10cm 정도에 딱 잡고요. 그 다음에 왼팔을 최대한 벌려줍니다. 허리와 어깨를 틀면서 그네를 태웁니다. 초리를 튕기지 않습니다. 잘 보세요. 낚싯대 전체를 이용하지, 초리대가 낚시 떡밥의 무게를 달고 가는 거지 튕기지는 않습니다. 떨구어 넣기까지 하면 저 정도면 90점 투척이죠. 떨구어 넣기는 두 번째 문제고, 일단 궤적이 수면과 가까워야 바람의 저항을 덜 받습니다. 팔로만 던지면 한계가 있고요. 어깨와 허리를 싹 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한 번 더 보세요. 지금 바람이 좀 불고 들어오는 바람이 45도에서 우리는 초칭보다 어정쩡한 수심에서 낚시할 때가 많아서 사실은 투척이 초칭보다 훨씬 어렵죠. 저런 게 감각적으로 익혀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낚싯대를 잡은 손이 움직이는 것 타이밍하고 왼손이 떡밥을 놓는 타이밍을 감각적으로 익히셔야 돼요. 왼손을 빨리 놓으면 떡밥이 물에 떨어질 거고, 느리게 놓으면 튕겨서 들어가요. 아니면 손에 이제 저항이 걸리거나.
낚싯대를 잡은 손이 미리 움직여요. 긴 척수는. 움직이다가 어느 시점에 원줄에 긴장이 걸리면 그때 왼손을 놓아주면 그대로 무게를 느끼면서 나가는 거죠. 이걸 감각을 익히셔야 돼요. 한번 영상을 보시면 아, 어떤 느낌이구나 라는 게 이제 반복적으로 보셔야 돼요.
국산 낚싯대들은 이 초리대 좀 힘들어요.
이게 투척이 쉬운 낚싯대가 아니에요. 수파지. 국산대들이 투척이 더 어려워요. 써보시면 그네 태우기에 맞지 않는 경우들이 많거든. 자, 보세요. 낚싯대가 먼저 달리고 왼손이 아주 미세하게 이제 놓아지죠. 저걸 이제 감각으로 익혀야 되는 거죠. 챔질은 가볍게, 무조건 간결하게. 채비 회수할 때 챔질해서 회수하세요. 그러면 연습이 되잖아요. 네, 지금처럼.
다시.
물 소리가 저 정도만 나야 돼요. 어떤 형태로 하든 상관없는데 초리대가 물 밖으로 나오는 것과 동시에 낚싯대는 멈춰줘야 됩니다. 그게 가장 좋은 챔질입니다. 다시 투척. 잘 보세요. 수면과 가까이 유지가 돼요. 제 낚싯대를 컨트롤하면 저 정도 유지가 돼요. 바람이 불 때는 초리대를 빨리 내립니다. 제가. 그래야 영향을 안 받아요. 초리대를 오래 낚싯대를 높이 들고 있으면 찌가 날려가 버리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 넣지를 못해요. 바람 불 때 속도를 더 올려야 되겠죠. 자꾸 연습하면 기계처럼 투척이 됩니다. 신속하게 내리죠, 대를. 저걸 들고 있으면 찌가 옆으로 이동해 버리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투척은 항상 기계처럼 똑같게. 네, 제 투척 점수는 60점입니다. 60점. 회수할 때 저런 식으로 연습해요.
손잡이가 명치쯤에서 멈추면 아마 될 거예요. 더 많이 올린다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낚싯대 움직이는 속도와 왼손을 놓는 타이밍을 잘 보세요. 그리고 왼손은 최대한 높은 상태에서 놔줘야 바닥에 닿지 않아요. 낚싯대가 짧으면 괜찮지만 저는 지금 원줄이 보시면 손잡이 거의 끝에 와 있어요. 18척인데 원줄이 휘청휘청 거리는데 가깝죠. 그만큼 길다는 거예요. 자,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투척할 때마다 떨구어 넣고 이 바람에는 이 방향으로, 저 바람에는 저 방향으로 그렇게 연습을 해주면 익숙해집니다. 바람이 안 불 때는 18척 정도는 쉽고요. 자, 정면에서 낚싯대가 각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세요. 수평에서 약간 90도 가까이 올라가요. 출발은 45도 정도에서 출발하고, 초리대로 떡밥의 무게를 느끼면서 움직이죠. 저게 잡아서 줄을 당기는 게 아니고 초리대가 저렇게 무게를 느끼면서 움직일 때 떡밥은 손에서 이미 놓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네를 태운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 바닥에 닿습니다. 연습해 보시면. 자꾸 하면 이게 자연스럽게 나와요. 한번 각도를 잘 보세요. 왼손을 보죠. 넓게 벌려주려고. 네, 45도 수평에 가깝게 이 상태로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낚싯대가 보면 내 눈높이에 손이 와요. 저게 정면에서 보면 거의. 그리고 떨어뜨려 주면 찌가 그 자리에 딱 떨어지죠. 같이. 이게 떨구어 넣기예요. 속도가 있어야 찌도 날아갑니다. 속도가 없으면 찌가 저렇게 날아가지 않고 찌 중간에 멈춰버려요. 투척을 할 때는 시원하게 날려줘야 돼요. 주저주저 하면 안 됩니다. 궤적을 그리면서 알아서 날아가 주니까. 자, 25척은 어떨까요? 한번 보세요.
떡밥도 더 크고 원줄도 짧지 않아요. 길어요 지금. 자세가 똑같죠? 뭐가 다르냐 하면 더 벌어진 궤적으로 날려요. 그렇게 안 하면 바닥에 닿을 수 있기 때문에 팔을 더 벌리고 약간 이렇게 옆으로 채비를 보내듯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챔질. 예, 똑같아요. 명치 높이에서 멈추는 거. 낚싯대 길고 무겁다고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어요. 초리대가 물에서 빠지면 무조건 멈추는 거예요. 25척도 충분히 저렇게 날릴 수 있어요. 정면 그림 한번 볼까요? 18척은 그냥 바로 들어서 날렸다고 하면 25척은 약간 이렇게 옆으로 더 보내줬다가 들어 올려요. 그래야 채비가 바닥 이제 수면에 닿지 않으니까 그걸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시죠. 네, 조금 더 옆으로 벌어져요. 약간 보내준다 할까, 옆으로? 기본적인 거는 똑같아요. 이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날 조과가 달라지는 거죠.
치어라도 보여야지. 치어라도.
천천히 한번 보세요. 튕기지 않죠? 떡밥의 무게를 느끼면서 그네를 태우듯이 그렇게 해요. 투척은 25척은 힘으로는 못해요. 자연스럽게 궤적을 그려야 되는 거지 우격다짐으로 할 수 있는 투척은 아니에요. 손에서 놓으면 낙하하잖아요. 그 낙하하는 거를 초리대가 앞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낚싯대가.
돌려넣기 보세요. 떡밥을 보냈다가 부드럽게 돌려서 넣어요. 그냥 바로 돌리는 방법도 있는데 저렇게 그네를 태우면 떡밥이 일반 그네 태우기처럼 돼요. 일반 투척하듯이 손을 놔요. 놓고 앞으로 조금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게 해서 그 가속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거예요. 손목이 흔들거리면 안 돼요, 이거는. 챔질 저 정도면 해도 충분해요. 뭐 세게 할 필요 없어요. 자꾸 연습해 보는 것밖에 없죠. 짧은 척부터 해서 자꾸 늘려가면 돼요. 그리고 긴 척수일수록 조금씩 조금씩 그 요령이 다르거든요. 그거는 몸으로 직접 느끼셔야 돼요. 멈춰주는 거. 초리대가 물에서 빠지는 순간 멈추는 거. 키 큰 사람이 좀 더 유리하겠죠. 근데 안 그래도 상관없어요. 지금 좌대는 물에서 한 뼘 높이밖에 안 돼요. 굉장히 낮아요. 25척 저 정도 좌대에서 투척하는 거는 절대 쉽지가 않거든요. 손목이랑 팔꿈치 쓰지 마세요. 그러면 부상당해요. 제가 낚시할 때 챔질, 또 랜딩, casting 팔꿈치 안 씁니다. 손목도 안 씁니다. 그걸 쓰면 이제 다른 데 힘이 부족해서 그걸로 보충을 하는 형태인데, 그러면 팔꿈치가 잘 상합니다. 평소에 팔 운동 좀 하시고 팔굽혀기 좀 하시고 팔꿈치는 쓰지 않도록 하세요. 몸이 기억해야 돼요. 이 투척이나 그 챔질 같은 거는 몸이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한 번 더 또 보세요. 자주 보는 게 좋아요. 왼손 굉장히 높이 들죠. 왼손의 높이가 낮아지거나 팔의 간격이 좁아지거나 또 낚싯대 움직임이 소극적이거나 이러면 똑바로 안 날아가요. 바람 불 때는 낚싯대 높이가 낮아집니다. 저항을 이기기 위해서. 속도는 더 빨라지고. 한번 봐보세요. 낚싯대 높이가 미세하게 차이가 나요. 왼손은 바람 불 때, 오른쪽은 바람 안 불 때, 마무리 동작에서 멈추는 위치가 달라요. 이번에는 바닥에 물에 닿았어요. 뭐가 잘못된 거죠. 원줄 텐션을 못 살린 채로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리듬이 안 맞은 거죠. 그래도 살짝 닿으면 저렇게 날아가요. 근데 떡밥이 좀 풀어진 채로 날아가는 거죠. 제대로 된 낚시 구사가 아니죠, 저거는. 원줄 텐션이 살아 있어야 초리대가 떡밥의 무게를 느끼는 거예요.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투척을 못하면 반은 지고 들어갑니다. 요건 17척. 계속 연습하는 거죠. 뭐. <laughs> 하다 보면 좋아집니다. 바른 자세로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좋아지니까, 열심히 연습하시고, 조과 더 좋은 낚시, 재밌는 낚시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